안녕하세요. 환경을 사랑하는 환경순이 손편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봉동에 있는 중앙시장에 갔다 왔어요. 개봉동 중앙시장에 왜 갔냐고요? 거기 구제마켓이 있기 때문이죠. 구제마켓의 위치는요, 거기 중앙시장에서 조금만 돌아보면 바로 구제마켓이 보입니다. 구제마켓이라고 믿어지지 않을 만큼 예쁜 인테리어, 깔끔함, 세련됨이 눈을 끌었고요. 그리고 주인장님께서 굉장히 센스가 넘치시더라고요. 저도 옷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딱 보기에도 운동화나 신발, 여러 가지 옷을 봤을 때 센스가 넘치고 눈에 들어오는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제가 항상 입고 싶어 했던 연두색 파카가 있었는데요. 딱 걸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눈독을 들이고 왔는데 구제치고는 가격이 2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워하면서, 아, 이게 지금 색깔이 베이지처럼 나왔는데요. 그게 연두색이었어요. 제가 되게 연두색 파카를 찾고 있었는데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는데 그냥 놓고 왔습니다. 네, 제가 산 것은요, 이 매대 위에 있는 옷들이었거든요. 이게 매대 위에 있는 옷들이 지금 맨투맨티만 제가 이렇게 딱 널브러뜨려 놨는데 두 개 5,000원씩 팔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거기서 파카, 아우터 종류가 좀 제가 갖고 싶었어 가지고요. 아우터랑 코트랑 이렇게 해서 4개를 샀는데 자그마치 얼마인지 아세요? 10,000원 되겠습니다. 네, 10,000원에 전부 사갖고 왔어요. 정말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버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촬영해도 되냐고 그랬는데 사장님께서 좀 부끄러우신지, 아, 그거는 좀 어렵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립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개봉동 중앙시장 에브리데이 이마트 있는데 그쪽이에요. 그쪽 방향은 아니고요. 그 근방에 있습니다. 네, 조금만 찾아보면 보일 만큼 규모가 있어요. 네, 여러분 득템하시고요. 환경을 사랑하는 멋쟁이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